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투의 전 세계 광풍이 한동안 지속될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투는 현재 십일 일째 전 세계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글로벌 오티티 순위를 집계하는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은 현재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한국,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등 총 칠십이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고 알렸습니다. 지난 오 일 열린 제팔십이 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작품상 수상은 불발되었지만 시즌쓰리까지 공개되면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외국인들의 일상에서는 오징어 게임을 보지 않으면 학교나 회사에서 대화가 통하지 않는 상황이 되었다고들 하는데요. 넷플릭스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고 있는 전 세계 대부분의 정상 국가에서 일 위를 휩쓸고 있다는 걸 보면 확실히 엄청난 유행을 끌고 있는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투의 인기는 단순히 드라마의 재미뿐만 아니라 한국적인 놀이나 동요까지 신드롬 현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해외 유튜버들이 시즌투의 에피소드를 리뷰하거나 리액션 영상을 올리는 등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해외 네티즌들이 특히 주목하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는 뉴페이스인 한국 배우들의 나이입니다. 동양인들이 어려 보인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며 경악을 금치 못하는 모습인데요. 더군다나 이런 배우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사실이 그들에게 더욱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들에 대한 관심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새로운 드라마를 통해 알게 된 배우가 어디 출신인지, 출연작은 무엇이 있는지, 심지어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는지까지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드라마 팬들에게 당연하고도 익숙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이번 오징어 게임에서는 배우들의 나이가 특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 동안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배우가 바로 임시완이죠. 사실 임시완은 한국인들의 눈에도 엄청난 동안이므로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어려 보일까 싶은데요. 임시완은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만 삼십육 세입니다. 그의 나이를 들은 해외 네티즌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임시완의 실제 나이를 알고는 임시완은 어떻게 서른여섯 살인데 저렇게 앳된 얼굴을 하고 있지? 저 녀석을 봐. 임시완이 서른여섯 살이라는 걸 아무도 믿지 않는 건 당연해. 임시완이 삼십육 세라는 사실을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어. 그는 삼십칠 세가 아니라 십칠 세인 내 아들과도 같아. 등 대부분의 해외 네티즌들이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서양인들에게 임시완은 마치 세월의 흐름을 거스른 듯한 피부와 맑은 눈빛을 지닌 배우로 비춰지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어디에서나 존재하는 부정적인 시선을 가진 사람들도 빠지지 않는데요. 너무 인위적이야. 한국 연예인들은 다 성형한 얼굴이잖아. 우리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선호한다. 등의 의견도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임시완 입장에서 좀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임시완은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얼굴에 큰 변화가 없다는 점에서 자연미남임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과거와 현재 사진을 비교해보면 세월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얼굴을 확인할 수 있죠. 아무튼 이런 부정적인 의견들을 제외하고 냉정하게 보더라도 한국인들은 전 세계적으로 어려 보인다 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임시완 말고도 나이를 듣고 놀라는 배우가 있는데 이번 시즌투에서 놀라운 악역 연기를 보여준 공유입니다.
공유는 만 사십오 세이지만 올해 한국 나이로는 마흔일곱 살이 되어 곧 오십 대의 나이에 접어들게 됩니다. 한 네티즌은 공유의 나이가 믿기지 않는다며 우리 아빠가 그보다 어려요. 그가 곧 오십 대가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해외의 여성 팬들이 예상보다 많은 그의 나이에 놀라며 그럼에도 매력이 넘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동양인들이 서양인들에 비해 나이가 들어도 훨씬 어려 보인다는 이야기는 흔히 들어왔던 이야기입니다. 십 대 시절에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지만 이십 대, 삼십 대를 지나면서부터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기 시작하죠. 예전부터 많은 할리우드 스타들이 한국인의 어려 보이는 외모에 대해 언급해왔는데요. 뒷부분에서는 그 팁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니 끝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한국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와 협업해 화제가 되었던 셀레나 고메즈가 한 미국 유명 토크쇼에서 노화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으며 블랙핑크 멤버들을 언급해 화제가 된 적도 있었는데요. 셀레나 고메즈는 미국에서는 나름 동안으로 유명한 스타이지만 블랙핑크 멤버들과 함께 있으니 확실히 나이 차이가 느껴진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그녀와 블랙핑크 멤버들 간 나이 차이는 삼에서 네 살에 불과하지만 외모만 놓고 보면 그보다 훨씬 더 차이가 나 보인다는 이야기가 나왔죠. 또한 한국에서 동안하면 빠지지 않는 배우가 있습니다. 무려 이십 년 넘게 활동해왔지만 여전히 이십 대 같은 외모를 유지하고 있는 장나라입니다. 미국의 유명 토크쇼 진행자인 코난 오브라이언은 장나라와 함께 드라마에 특별 출연한 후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이렇게 소감을 남겼습니다. 아름다운 장나라와 함께 드라마에 출연할 수 있어 영광이었다. 그녀는 완벽했고 나는 형편없었다. 코난 오브라이언은 장나라의 실제 나이를 듣고 크게 놀랐다고 합니다. 이 얼굴이 사십 대라니 믿어지지 않는다 며 감탄했죠. 서양인들을 놀라게 한 동안의 사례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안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또 한 명이 바로 이기려 총장입니다. 구십삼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젊어 보이는 외모 덕분에 뱀파이어라는 별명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은 그녀가 구십 대라는 걸 믿을 수 없어서 눈을 비비고 다시 봤다. 주름 하나 없는 얼굴이 정말 신기하다. 그녀의 스킨케어 방식을 배우고 싶어. 그녀가 그녀 나이의 절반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너무나 놀랍다. 며 경악을 금치 못했죠. 이기려 박사는 서울대학교 의대를 졸업하고 천구백오십팔 년에 이기려 산부인과를 개원한 뒤 이천십이 년에는 가천대학교를 설립해 현재는 총장으로 재직 중인데요. 그녀는 올해 한국 나이로 구십사 세가 되었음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동안 비결에 대해 첫째, 물을 많이 마시고, 둘째, 긍정적인 마음으로 외로움을 느끼지 않으며, 셋째, 매일 운동을 꾸준히 하고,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이라고 밝혔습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요소들이기도 하죠. 사실 오징어 게임에서 임시완과 공유뿐만 아니라 이정재와 이병헌 같은 배우들의 실제 나이를 알게 된 외국인들도 크게 놀라곤 하는데요. 이정재는 천구백칠십이 년생으로 올해로 한국 나이 쉰네 살이 되었으며 이병헌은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올해로 한국 나이 쉰여섯 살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느끼기에도 이 배우들의 나이가 언제 이렇게 되었나 싶을 정도인데요. 곧 육십 대에 접어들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탄탄한 외모를 유지하고 있는 이들의 얼굴에 외국인들이 놀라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위에서 언급한 사례들이 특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많은 서양인들이 한국인들에 비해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이유를 분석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반대로만 실천해도 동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서양의 기름지고 칼로리가 높은 음식은 비만과 노화를 촉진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주름의 형태입니다. 이는 유전적인 요인과 습관이 큰 영향을 미치는데 동양인은 주로 눈가에 잔주름이 생기는 반면 서양인은 이마와 입 주변에 깊은 팔자 주름이 생기기 쉽다고 합니다. 이는 서양인의 이마 골격이 더 돌출된 데다 눈썹을 치켜 올리는 습관이나 입술을 앞으로 내미는 발음 습관 혹은 제스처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멜라닌 색소의 양입니다. 피부 노화는 자외선의 영향을 크게 받는데 멜라닌 색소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백인은 멜라닌 색소가 적어 피부가 하얗지만 그만큼 자외선에 취약해 노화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양인들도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것을 소홀히 해선 안 되겠죠? 장기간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 경우와 사용하지 않은 경우의 차이가 크다는 점에서는 서양인과 동양인 모두 다를 것이 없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지금 이 시점에도 강렬한 스토리로 여전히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동안 외모만 갖춘 게 아니라 뛰어난 연기력과 매력까지 갖춘 한국 배우들이 해외 팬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설레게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K-드라마를 통한 한국 문화의 위상이 점점 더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